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그 이제 트랜지스터를 하다 보니까 그 이제 트랜지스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여기 이제 표시된 것 같이 어떤 이제 좀 동작점을 이제 이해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떤 증폭 동작을 이해하는 게 이제 사실은 좀 핵심이라고 봐집니다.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안 하고 가려니까 조금 좀 뭔가 좀 찝찝한 마음이 들고, 그리고 이제 저도 과거에 이제 트랜지스터를 그렇게 많이 써본 경험은 없습니다. 이제 옛날에 이제 써봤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소신호용, 이제 주로 그냥 온오프 스위치용으로 이제 썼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 뭐 이십, 삼십 년 전에 이제 트랜지스터로 이제 그러니까 에프이티가 나오기 전 시절인 이제 트랜지스터로 이제 뭐 레귤레이터를 구성을 하고 어떤 신호 처리를 하던 이제 그때 뭐 이제 이십, 삼십 년 전에 설계된 그 이제 방산 제품 중에 이제 그런 거 이제 뭐 좀 핸들링 해본 거 외에는 이제 크게 뭐 저기 트랜지스터를 가지고 이제 어떤 트랜지스터 증폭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설계를 해본 경험이 없어가지고 조금 이제 그걸 이제 한, 한다는 게 조금 이제 그 껄끄럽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안 하고 넘어가자니 이제 좀 그 이제 붕어빵에 이제 저기 그 팥 없이 이제 붕어빵을 만든다는 느낌도 들고 좀 그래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좀 출장을 와가지고 그 이제 원래 그 보던 책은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일을 마치고 이제 숙소에 와서 좀 그 준비를 해가지고 좀 예, 동영상을 이제 찍으려고 합니다. 예, 아주 이제 경치가 좋은 곳에 좀 숙소를 좀 잡아가지고 예, 기분도 좀 좋은 편입니다. 이제 그래서 일단 이제 우리가 그 저기 이제 좀 들어가기 전에 좀 간단히 좀 정리를 하면은, 일단 트랜지스터 주요 기능은 이제 스위치 기능, 온오프 기능, 그 다음에 이제 증폭 기능. 그 저번에 이제 증폭 기능은 이제 요 영역이라고 이제 좀 그 너무 쉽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거는 좀 잘못 얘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이제 <clears throat> 일단 이제 증폭 영역이라 이제 하면 이제 우리가 그 이제 트랜지스터에 요 이제 아이비 전류를 흘려주면은 그 에이치에프이에 곱해가지고 이제 요 컬렉터에서 에미터 전류가 흐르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아이비가 증가하면 이제 그 전류도 증가한다. 그렇게 되고 그 사이에서 이제 동작점이 이제 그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 포화 영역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 영에서 이제 포화 영역까지, 그러니까 아이비 전류에 따라 이제 포화되는 전류도 달라야겠죠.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영에서 포화 영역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제 우리가 스위치 기능으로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대부분 이거는 이제 보면은 뭐 물론 대전력을 이제 스위칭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요즘은 거의 이제 뭐 대전력에 트랜지스터 쓰는 경우는 없죠. 이제 대부분 에프이티를 이제 쓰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트랜지스터가 최근에는 쓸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op-amp 일부 이제 쓰는, 쓰거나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오디오 증폭회로 같은데 이제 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잘 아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그, 어, 트랜지스터하고 에프이티를 좀 간단히 좀 비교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대부분 이제 과거에는 이제 주로 트랜지스터 가지고 이제 집 아이씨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op-amp도 만들고 했었는데, 이제 트랜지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베이스 에미터 간의 전류를 직접 흘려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소비 전력이 좀 큰 편입니다. 그리고 스위칭 속도도 좀 느리고, 대신에 이제 그 에프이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좀 어떤 뭐 캡, 그 에프이티 동작 원리를 이제 뭐 좀 알면은 이제 이해할 수 있는데, 직접적으로 전류를 흘리지 않기 때문에 소비 전력도 적고 스위칭 속도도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대부분 이제 에프이티 가지고 이제 op-amp도 만들고, 대부분 이제 그 이제 아이씨를 이제 에프이티로 만들죠. 그 대신에 이제 그 에프이티는 이제 저 이 정전기에 좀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이트단에 이제 정전기 관련한 이제 조치를 뭐 제너 다이오드를 넣는다든지 해가지고 정전기에 대한 대비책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그 트랜지스터 같은 경우는 전류를 직접 흘리기 때문에 여기 정전기가 들어오더라도 이쪽 전류가 쏙 빠지기 때문에 좀 정전기에 강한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 이제 그 동작점에 대해서 좀 이제 그 예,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우리가 이제 그 이 동작점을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그 트랜지스터는 이제 그 이 이제 베이스단에 이제 저항이 있고, 이 저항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아이비라는 전류가 흐릅니다.
아이비라는 전류가 흐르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아이씨라는 전류가 흐르는데 여기는 이제 HFE 증폭도 곱하기 아이비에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이, 이 전류가 이제 IC 전류가 이제 흐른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일단 아이씨가 흐르는데 아이씨가 흐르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브이비이의 이제 그 전압에 이제 전압이 이렇게 에이씨로 인가 인가가 되면은 전압이 이제 증가했다 감소했다가 하면서 IB 전류가 많이 흘렀다 적게 흘렀다 이렇게 되겠죠, 이제. 그러면 이제 아이비의 전류가 이제 많이 흐르면은 그러니까 IB 전류가 얘는 작을 때하고 이제 IB 전류가 이제 이거는 클 때가 되겠죠. 클 때가 되, 클 때 되고 당연히 이제 요거는 이제 브이비가 브이비가 이제 클 때고 이거는 브이비가 작을 때죠, 이제. 브이비가 작을 때. 그래서 이제 그 브이비가 이렇게 이제 소신호로 이렇게 이제 흐를 때 이제 그 아이씨가 이제 여기서 요, 요만큼 흐른다는 겁니다. 아이씨가 요게 이제 아이씨가 흐르는 폭이 되겠죠, 이제. 브이비가 이제 요, 요 영 점 몇 볼트 이렇게 움직일 때 아이씨는 이제 IC 전류는 이렇게 이제 크게 흐른다는 것이고 그때 이제 요 VCE 컬렉터 에미터 간의 이제 전압도 요렇게 이제 증폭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작은 신호가 결국에 이제 IC 전류가 커지니까 이제 브이씨도 이제 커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IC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거의 이제 이제 얘도 이제 제로고 여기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그러면 요 VC 요 전압은 브이씨씨와 같아지겠죠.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이 그러니까 알씨로 저항 이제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알씨를 통해서 이제 그 drop되는 전압이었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도 VC 브이씨가 되겠죠. 그러면은 전류 IC 전류가 제로일 때 제로일 때는 이제 요 VC 전압은 브이씨씨가 될 겁니다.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얘가 완전히 T 이제 티알은 사실 완전히 turn on 하진 않습니다. 뭐 완전히 포화 전류가 돼도 한 영 점 이, 삼 볼트 정도 이제 전압 유지가 되는데 그게 영 볼트라고 보고 그래서 이제 VC 전압이 영 볼트일 때 완전히 turn on 됐을 때 그때는 이제 요게 흐르는 전류는 전류는 이제 여기에 다 알씨를 통해서 흐르겠죠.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우리는 옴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그 이제 알씨분의 브이씨씨에 의해 가지고 이제 이 전류가 흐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 turn on일 때 VC 전압이 영, 영 볼트일 때 흐르는 최대 전류는 알씨분의 브이씨씨가 되는 거고 그래서 얘를 이제 쭉 직선으로 이제 쭉 꺾게 되면은 요게 이제 그 이제 트랜지스터의 동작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이비큐라는 거는 이제 내가 그때 흐르는 전류 아이비큐가 흐를 때 이제 요때 정답 이제 동작 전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비가 이제 작을 작게 흐를 때는 요게 동작 전압이 되겠죠, 이제. 그 다음에 아이비가 크게 흐르면 요게 이제 동작 전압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 동작 전압을 보면은 실제로 이제 얘가 이제 그 티알이 정상적으로 이제 그 이제 우리가 동작할 수 있는 범위는 이제 동작 범위를 기준으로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스펙에 보면 이제 그 에프이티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제 안전 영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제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스펙에 보면은 이제 그 이제 안전 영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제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이쪽 영역을 못 쓴다는 거죠. 물론 스펙상으로는 예를 들어서 브이씨씨가 뭐 이제 백 볼트고 전류가 만일에 십 암페어다 그러면 이제 백 볼트에 십 암페어니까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하지만은 이제 안전 영역에 의해 가지고 제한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백 볼트에 이제 십 암페어지만은 안전 영역에서 이제 제한되면은 백 볼트 쓰면은 뭐 팔 암페어밖에 못 쓴다든지 이제 그런.